국립부경대학교는 오월 십삼일 오후 핵심 역량도서관 일 층 갤러리 라운지에서 향파 이주홍 특별전 개관 행사를 열었습니다. 국립부경대는 올해 창학 백 주년을 맞아 이주홍 문학재단과 함께 향파 이주홍 선생의 해양인문학 정신을 보존, 공유하기 위해 해양인문학 자료, 강의 노트, 표지화 등 팔십여 점의 자료를 오는 삼십 일까지 전시합니다. 이 전시는 지역 주민 등 누구나 관람할 수 있습니다. 향파 이주홍 선생은 우리나라 근대 아동문학을 이끈 작가로 꼽힙니다. 천구백이십팔 년 신소년의 첫 동화 배암새끼의 무도를 발표하고 천구백이십구 년 조선일보의 첫 단편 소설 가난과 결혼으로 문단에 등단했습니다. 그는 시와 소설뿐만 아니라 수필, 희곡, 동시, 동화, 번역 등 문학 전반에 걸쳐 왕성한 활동으로 한국 문학사에 큰 업적을 남긴 것으로 평가받습니다. 대한민국 문화훈장, 대한민국 예술원상, 부산시문화상 등을 수상했습니다. 특히 이주홍 선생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국립부경대학교의 전신인 부산수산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면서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사십 년 가까이 후학을 양성한 바 있습니다. 한편 오는 이십사일에는 국립부경대 중앙도서관 이 층 영상세미나실에서 향파 일기에 나타난 문화사적 의미를 주제로 한 이주홍 학술 세미나와 제사십사 회 이주홍 문학상 시상식도 열릴 예정입니다.